황금거위. 옛날 옛날 한 마을에 세 아들과 함께 사는 나무꾼이 있었어요. 첫째와 둘째는 일도 잘하고 말도 잘하지만 셋째 아들은 늘 느리고 엉뚱하다고 놀림을 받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 아이를 바보라고 불렀죠. 어느 날 아버지가 말했어요.
우리 땔감이 다 떨어졌구나. 누가 숲에 가서 나무를 해오겠느냐?
첫째 아들이 당당하게 나섰어요.
제가 다녀올게요.
숲에 도착한 첫째 아들은 곧잘 나무를 패기 시작했어요. 그때 할아버지 한 분이 다가와 말했어요.
얘야, 나무 한 조각만 나눠줄 수 있겠니?
그러자 첫째 아들은 코웃음을 쳤어요.
이 귀한 나무를 왜 당신한테 줘요? 이건 우리 집 먹고 살려고 가져가는 거라고요.
그 순간 나무도 도끼도 이상하게 무거워지며 움직이지 않게 되었어요. 첫째는 그대로 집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죠. 다음 날 둘째 아들이 나섰어요.
이번엔 내가 다녀올게요.
하지만 똑같이 할아버지가 나무를 부탁하자 둘째도 거절했어요.
에이, 귀찮게 하지 마세요.
결과는 같았어요. 도끼는 멈추고 나무는 썩어버렸죠. 마지막으로 느리고 엉뚱하다고 놀림받던 셋째 아들이 말했어요.
그럼 제가 가볼게요.
형들은 비웃으며 말했어요.
너 같은 게 무슨 나무를 해와?
하지만 아버지는 조용히 도끼를 내어주며 말했어요.
다치지 않게 조심하렴.
숲에 도착한 셋째 아들은 조심조심 도끼질을 시작했어요. 그때 허름한 옷을 입은 할아버지가 나타났어요.
얘야, 나무 한 조각만 나눠줄 수 있겠니?
셋째는 망설임 없이 도끼를 내려놓고 부드럽게 말했어요.
물론이죠. 여기요.
제가 뗀 나무 중에서 가장 잘 마른 걸 드릴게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싱긋 웃으며 말했어요.
고맙구나. 너의 마음씨에 보답하고 싶구나.
그리고는 큰 나무 아래를 가리켰어요.
저기 뿌리 밑을 한번 봐보렴.
셋째가 땅을 파보자 그 안에는 반짝반짝 빛나는 황금빛 거위 한 마리가 있었어요. 셋째는 황금 거위를 소중히 품에 안고 마을로 내려왔어요. 거위를 본 사람들은 깜짝 놀랐고 모두가 그 황금 거위를 만져보고 싶어 했어요. 특히 어느 여관집의 세 자매는 밤에 몰래 거위를 훔치고선 몰래 깃털을 뽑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첫째가 거위에 손을 대자 손이 떨어지지 않았고, 둘째가 언니를 잡자 또 둘째가 붙었고, 셋째가 놀라서 둘째를 당기자 세 자매가 줄줄이 달라붙어 버린 거예요. 셋째 아들은 상황을 눈치채지 못한 채 거위를 안고 마을을 걸어갔고, 그 뒤로는 세 자매가 줄줄이 달려서 따라갔죠. 지나가는 사람마다 신기해서 따라붙고 손을 댔다가 그대로 쭉 붙어버렸어요. 그 모습을 본 성 안의 왕은 크게 웃었어요.
<laughs> 이렇게 웃은 건 처음이로구나. <laughs>
사실 그 왕은 웃지 못하는 딸 때문에 걱정이 많았는데 황금거위를 안고 줄줄이 끌려다니는 사람들을 본 공주는 처음으로 크게 소리내어 웃었어요. 왕은 너무 기뻐서 말했어요.
이 청년이야말로 내 딸을 웃게 한 유일한 사람이다. 내 사위로 삼고 싶구나. <laughs>
그리고 정말 셋째 아들은 왕의 사위가 되어 따뜻한 성에서 행복하게 살게 되었답니다. 바보라고 불리던 셋째 아들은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아이였어요. 겉모습이나 속도보다 진심을 담은 친절이 가장 큰 보물이란 걸 황금거위가 알려준 거예요. 자, 이제 눈을 감고 황금거위처럼 반짝이는 마음을 안고 우리 친구들 좋은 꿈 꿔요. 잘 자요.